원 바깥의 한 점에서 원을 지나는 두 직선, 그러니까 두 활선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원과 만나는 점은 4개가 되고 A, B, C, D로 놓고요. 선분 AC, 선분 BD로 한 내접사각형 ABDC가 나타나게 됩니다. 내접사각형의 특징은 마주보는 대각의 합은 180도가 됩니다. 그래서 각 A와 각 D의 합은 180, 각 B와 각 C의 합은 180이 되기 때문에 각 A의 외각의 크기와 각 D가 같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각 PAC와 각 PDB가 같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각 PCA와 각 PBD도 같은 각이 됩니다. 이때 삼각형 PAC와 PDB라고 하는 삼각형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때 각의 두 개가 같기 때문에 결국은 각 세 개가 같아지게 되는 거죠. 자, 이것을 우리가 AA 닮음이라고 합니다. 이래서 삼각형 PAC와 삼각형 PDB가 닮음이 되고요. 각 두 개가 같았으니까 결국은 각 세 개가 같은 것이죠. 그래서 AA 닮음이라고 합니다. 닮음에는 닮음비가 적용이 되는데요. 대응변, PB하고 PD가 대응변이고 PC와 PB가 대응변이 되기 때문에 PA 대 PC는 PD 대 PB의 닮음비가 적용이 됩니다. 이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아지므로 PA와 PB의 곱은 PC와 PD의 곱과 같게 됩니다. 문제에서 각 변의 길이를 다음과 같이 PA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로, AB는 12x, PC는 5x, CD는 4x로 나왔기 때문에 PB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에 12를 더한 값이 되겠고요. PD는 5x에 4x를 더한 9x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비례식에 얻어진 등식의 값을, 식의 값을 각각 대입을 해서 PB라고 하는 것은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8이 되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걸 곱해서 전개를 해주는데요. 좌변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로 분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계산을 좀 더 간편하게 할 수가 있겠죠.
정리를 해주면 x4제곱 마이너스 65x제곱 플러스 64는 0. 자, x제곱으로 묶어가지고 인수분해를 해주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64는 0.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 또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8이 될 텐데요. 그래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x의 합을 물어봤는데 x라고 하는 것은 도형에서의 길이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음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음수는 배제를 하고 양수인 1과 8을 합해서 9가 됩니다.